너도 이리 와서 먹어. 응? 먹어. 응? 먹으면 되지. 보들이 이리 와. 보들아, 후추는 왜 안 먹어? 후추 이리 와. 후추도 먹어. 응, 같이 먹어. 보들이는 추루 안 먹어? 이리 와, 추루 먹자. 아, 오다가 보니까 또 그냥 저기 빌라 쪽에, 어? 고양이 밥 주는 데가 그 보이지도 않는 곳에 그냥 다 헤집어놓고 엎어놓고 찢어놓고 그랬어. 아, 정말 속상해서 요즘 같은 경우는 할 맛이 안 나요. 그래도 밥은 줘야 되는데, 그지? 그래도 밥은 줘야 되는데 다 찢겼어. 엄마 손. 거기 밥 중이라고 이렇게. 음, 다 여기 찍혔어요. 이렇게 다. 애들이 싸워서 그러나, 싸워서 그렇게 됐나. 아니, 물이고 뭐고 다 엎어놨던데 밥그릇도 남아있고. 응? 아휴, 진짜. 왜들 싸우고 우는 소리 내고 그러는지 모르겠어. 밖에 애들이. 응? 번개 네가 다 먹으면 다 또 토할 텐데. 너 먹는 거야? 응? 먹을 거야? 요즘은 힘들, 엄마가 힘들다고 추루도 안 사줬네? 응? 그지? 요즘 힘들다고 추루도 안 사줬어. 응. 보들이는 눈치 보고 안 나와서 못 먹었네. 오구 둥이, 오구 둥이, 우리 둥이. 아이고, 둥이는 아무것도 못 먹고. 돼지도 못 먹었어? 돼지도 먹어야 돼요. 응? 응? 이렇게 그냥, 어? 금방 먹었잖아. 추루, 추루 줬으면 먹지. 음, 둥이 저 속으로 들어갔네. 응? 어, 엄마한테 엉덩이 들이밀고 우는 거 봐. 다 먹었어? 간만에 간식 얻어먹었어요. 그지? 둥이도 안 먹고, 둥이도 추루 쪽은 아예 안 먹어, 둥이는. 응? 아이고, 더워서 이제. 응? 더워서. 응? 크림? 응? 크림? 왜? 크림 왜? 어. 고추를 뚝딱 먹어놨어요. 응? 응. 그래요? 아이고, 이쁘네. 크림 이쁘네. 크림. 응? 야, 여기도, 여기도 저기 해놓은 게 있네. 에휴, 못 살겠다, 진짜. 응? 혹시 나갈 거야? 그 속에 들어가서? 가방에 들어가서 나갈 거야? 응? 나갈 수가 있나, 쟤네들이? 그지? 나갈 수가 있어, 이제. 응. 응? 응. 응. 고치 따고. 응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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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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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. 자, 얼른 헬스장에 들어가서 치우는 거 보여드릴게요. 안 되겠다, 이제. 엉덩이 펄펄 뱉어줘야겠다. 안녕.